문화홈트.
안녕하세요. 문화홈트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데일리로 할 수 있는 상체 하체 구분 없이 전신을 다 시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 전신 스트레칭을 준비했어요. 실제로도 제가 좀 뻐근한 날이나 자기 전에 많이 하는 스트레칭들로 모아봤는데요. 많이 몸이 찌뿌둥하시거나 스트레칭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씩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스트레칭 동작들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편안하게 앉은 자세에서 양손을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요. 턱 당겨서 목부터 가볍게 풀어볼게요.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너무 세게 힘을 주거나 너무 크지 않게 가볍게만 돌려주실게요. 한 번 더, 다섯. 이번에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편안하게 숨을 쉬면서 마지막 다섯. 그대로 제자리 돌아오고요. 이번엔 오른손으로 머리 감싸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살짝 당겨주세요. 이때 당기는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긴장을 풀어주셔서 왼쪽 귀하고 어깨 사이가 더 시원해지도록 늘려주세요. 하나, 둘, 마지막. 다시 올라오면은 손바닥 뒤통수를 감싸서 사선으로도 내려주세요. 왼쪽 뒷목부터 승모근 있는 데까지 시원해지도록 하나, 둘, 셋. 다시 정면 반대쪽도 해볼게요. 왼쪽으로 목을 가볍게 까딱. 마찬가지로 양쪽 어깨 높이는 수평을 계속 맞춰주세요. 셋, 둘, 하나. 올라왔을 때 뒤통수 감싸서 사선 아래로도 당겨주세요.
뻐근했던 목 주변이 구석구석 시원해지는 느낌을 찾아주세요. 한 번 더. 다시 올라오실게요. 이제 두 손 깍지를 껴서 손바닥을 머리로 쭉 한번 밀어낼게요. 자, 숨을 마실 때 어깨를 귀 가까이 으쓱. 그대로 내쉬며 끌어내리고 마시면서 어깨 귀 가까이. 내쉴 때 등 근육으로 끌어내린다 생각하세요. 한 번 더 마시고 up. 내쉬면서 귀 어깨 사이 멀어지게 후. 자, 어깨는 눌러서 내린 상태를 유지하고요. 마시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내려갈게요. 최대한 왼쪽 무릎과 엉덩이가 뜨지 않게 더 눌러주고 많이 불편하지 않은 분은 깍지 낀 손바닥으로 오른쪽을 향해 더 쭉 하고 늘려주실게요. 셋, 둘, 하나. 다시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쉴 때 반대쪽 갈게요. 마찬가지 오른쪽 무릎하고 엉덩이 뜨지 않게 계속 눌러주고 가능하신 분은 손깍지를 더 쭉 밀어주실게요. 하나, 둘, 셋. 다시 올라와서 양손 풀어주실게요. 자, 이제는 오른다리를 오른쪽으로 멀리 펴주시고 엉덩이 한번 들썩 꼬리뼈까지 바닥에 눌러주실게요. 왼발을 보시고요. 발목도 조금 풀어볼게요. 숨 마실 때 발끝을 쭉 밀어주세요. 내쉬면서 발목 얼굴 쪽으로 후 뒤꿈치가 공중부양하듯이 들어주시면서요. 다시 마시는 숨에 발등 길이가 길어졌다가 내쉴 때 몸통 쪽으로 끌어와서 종아리, 다리 뒤쪽이 당겨줄게요. 자, 발 모양은 당긴 거 유지하시고요. 오른손, 오른 검지, 엄지로 동그라미를 만들어 엄지발가락을 끼워서 팔꿈치 접어내리고 그 위로 상체 내려갈게요. 왼쪽 팔을 누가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팔 쭉 뻗어내고요. 이때도 왼쪽 무릎 들리지 않게 꽉 눌러주실게요. 하나, 둘, 편안하게 숨 계속 쉬고 옆구리뿐만 아니라 뒷구리까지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더 느껴보세요. 셋, 넷, 마지막. 그대로 위에 있는 왼쪽 팔도 바닥으로 떨궈주시고요. 가능하신 분은 두 손으로 발바닥 앞쪽에 깍지를 만나게 해서 발바닥을 당기듯이 상체를 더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닿지 않으시는 분은 두 손으로 다리를 잡아주시고 허리가 너무 말리면 안 좋기 때문에 허리를 최대한 늘릴 수 있는 만큼까지만 내려가실게요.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상체 다시 올라오고요. 이제 왼손바닥을 펼쳐서 엉덩이 한 뼘 뒤 바닥을 짚으세요. 오른손은 옆으로 나란히 숨 쉬고 내쉴 때 오른발로 큰 원을 그리면서 엉덩이 번쩍. 자, 시선은 바닥을 보셔서 목 긴장을 떨궈주시고요. 가슴, 어깨를 계속 천장 쪽으로 밀어주시면서 복부부터 가슴, 어깨 라인 앞쪽이 충분히 늘어나게 해주세요. 하나, 엉덩이 꽉 조이면서 둘, 셋, 넷, 마지막 쭉쭉쭉. 다시 천천히 앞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이제는 왼쪽으로 다리를 뻗어내시고 엉덩이 들썩. 자, 시선은 왼발끝 보고요. 숨 마시면서 발끝 길어지게 포인트. 내쉴 때는 몸통 쪽으로 발가락을 후 당겨주세요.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며 발끝 당겨올게요. 자, 이제 이 상태는 유지해서 왼손에 엄지검지 동그라미 반지 만들어서 엄지발가락 잡고 팔 구부리시면서 오른팔 귀 옆으로 쭉 늘릴게요. 누가 내 오른손을 잡아당긴다 생각하시면서 손끝까지 뻗어내세요. 하나, 둘, 오른쪽 옆구리가 길어진다는 느낌을 찾아주시고요. 셋, 왼발 뒤꿈치로는 계속 앞쪽으로 뒤꿈치를 밀어주세요. 넷, 마지막. 그대로 오른팔까지 바닥에 터치. 닿지 않으시면은 상체를 내릴 수 있는 만큼만, 너무 허리가 구부정하지 않은 지점까지만 손바닥 터치하시고요. 호흡을 편하게 내쉬면서 다리 뒤쪽 그리고 옆구리 뒷구리 계속 늘려주실게요. 아주 유연하신 분은 발바닥 앞에 깍지를 껴서 더 많이 상체를 눌러주세요. 둘, 셋, 넷, 하나. 좌우로 번갈아 가는 스트레칭은 항상 안 되는 쪽을 한 번씩 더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오른손 이제 엉덩이 한 뼘 뒤 왼팔 뻗어서 마시고 내쉬면서 동그라미 크게. 시선은 편안하게 목 긴장 풀어 바닥으로 떨궈주시고 왼쪽 가슴을 천장으로 더 보여주시면서 밀어주세요. 하나, 둘, 척추와 옆구리 복부 구석구석 시원해지는 느낌. 셋, 넷, 엉덩이 더 꽉 조이면서 다섯. 좋아요. 다시 천천히 원 그리면서 내려주실 거예요. 네. 자, 이제는 하체로 조금 더 넘어가 볼게요. 두 발바닥끼리 붙여서 나비 자세, 앉은 자세 만들어 주실게요. 양손 발가락을 잡으셔서 허리를 최대한 쭉 늘려주시고요. 가볍게 무릎 튕기듯이 바운스 시켜주세요. 많이 굳어있거나 올라와 있는 무릎, 골반을 가볍게 털어주듯이 그대로 멈췄을 때 가능한 만큼 두 무릎을 꽉 눌러주세요. 숨 쉬고 내쉬면서 팔꿈치 구부려 상체를 다시 아래로 지그시 내려갈게요. 많이 상체를 말아주면서 내려가는 것보다는 이러면 목 긴장이 들어가고 무릎이 자꾸 더 올라가게 돼요. 어깨를 낮춰주시면서 양쪽 무릎 계속 바닥으로 눌러주실게요. 다섯. 허벅지 안쪽 그리고 엉덩이 뒤쪽이 팽팽하거나 시원하게 당겨지고 있다는 느낌에 더 집중할게요. 둘, 셋, 넷, 다섯. 특히 생리통 심하신 분들은 자주 해주시면 더 좋고요. 마지막.
자, 천천히 다시 상체를 올려주실게요. 자, 이번에는 두 다리를 펴서 쭉 펴고 옆으로 앉아주실게요. 그대로 양손은 엉덩이 두 뼘 정도 뒤로 멀리 가져가서 어깨보다 넓게 손바닥 넓게 벌려주실게요. 자, 몸이 기울어진 상태에서 왼쪽 발바닥을 오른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호흡 마시면서 말린 어깨를 활짝 펴주고요. 그대로 내쉬는 호흡에 몸 허리를 비틀어 주셔서 세운 왼쪽 무릎을 반대쪽 바닥으로 넘겨주세요. 시선은 자연스럽게 비어져 있는 왼쪽 바닥을 내려다보시면 돼요. 자, 척추의 가동 범위를 만들어주고 틀어진 척추와 골반 교정도 같이 하실 수 있고요. 꾸준히 하시면 허리 라인이 굉장히 가늘어지는 스트레칭이에요. 3초만 기다려볼게요. 하나, 둘, 복부 힘이 계속 조이고 있어줘야 허리가 다치거나 허리 아픈 느낌이 들지 않아요. 셋, 좋아요. 다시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다리 반대쪽으로 바꿔서 해볼게요. 마시면서 굽은 어깨 활짝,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다리를 왼쪽으로 넘겨주고 시선은 다리랑 반대쪽 멀리 따라갈게요. 호흡하기 하나, 너무 힘으로 세게 누르신다거나 많이 비틀 필요 없어요. 스트레칭은 적당히 시원한 느낌이 들 만큼만 풀어주셔야 관절이 무리가 되지 않아요. 둘, 셋, 한 번 더. 다시 제자리로 가지고 오실게요. 자, 이번에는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 손목 가볍게 뻐근하신 분들은 조금만 풀어주시고요. 자, 이제 왼쪽 다리를 구부려서 발바닥을 위가 아니고 반대쪽에다가 세워주실게요. 그 다음 왼손은 엉덩이 뒤에 갈고리 모양을 세워주시고 오른팔 들어 올려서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요. 허리가 말려있지 않게 쭉 펴고 그 상태에서 비틀기 상체. 최대한 시선 멀리 보면서 유지할게요. 자, 상체 하체를 회전을 시켜준 상태에서 복부 힘을 유지가 되셔야지 허리에 부담 가지 않고요. 이런 동작들이 대체로 좌우의 측만 틀어짐을 많이 맞춰주기 때문에 양쪽을 비교해서 더 비틀기가 안 되거나 아픈 쪽을 많이 풀어주시면 돼요. 자, 내쉬면서 좀 더 비틀게요. 우두두.
다시 제자리. 이제 다리 반대로 해볼게요. 엉덩이 양쪽 다 뜨지 않게 하시고 오른손 엉덩이 뒤. 자, 왼 팔꿈치로 오른쪽 무릎 다시 반대쪽 밀어내시면서 숨 쉬고 다시 내쉬면서 시선 오른쪽 뒤 멀리 보실게요. 자세 유지하기. 하나. 이제 양쪽 비교하실 수가 있겠죠? 더 많이 불편하고 돌아가는 게 뻣뻣한 쪽을 많이 많이 연습해주세요. 둘. 비대칭을 맞춰주면서 허리선을 더 가늘어지게. 셋. 한 번 더. 좋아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상체 전체적으로 많이 시원하신 느낌이 올 거예요. 이제 하체를 또 풀어보실 거예요. 자, 기어가는 네 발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어깨 바로 밑에 손바닥 위치를 만들어 주시고 발가락 10개를 세워주세요. 그대로 숨 쉬고 내쉴 때 그대로 엉덩이 천장으로 쭉 밀어내고요. 뒤꿈치 떠있는 거를 꽉 하고 눌러 내려주세요. 이때 뒤꿈치는 더 바닥으로 누르는 힘이 들어가고 꼬리뼈 엉덩이는 더 천장으로 미는 힘이 있어야 더 많이 다리 뒤쪽 근육이 팽팽하게 스트레칭 돼요. 가슴과 어깨 쪽 뒤도 바닥에 더 눌러주실게요. 자세 유지. 하나, 둘. 다리 뒤가 많이 유연하신 분은 두 다리 사이를 완전히 붙이시면 더 좋고요. 셋, 다리 뒤쪽 각선미를 예쁘고 가늘게 만들어주면서 네, 굽은 어깨와 등도 펴주는 좋은 스트레칭이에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복근의 힘은 계속 조여주세요. 마지막. 천천히 다시 앞쪽을 보셔서 무릎 바닥에 터치하시고요. 천천히 배를 대고 완전히 엎드려서 누워주실게요. 자, 이번에는 복부랑 허벅지 앞쪽이 스트레칭이 되게 또 해보실게요. 골반 넓이로 다리는 유지해주시고 무릎 구부려서 양손으로 한 발씩 잘 잡아주실게요.
호흡을 마시고 내쉴 때 허리가 너무 부담되지 않은 지점까지만 후 하고 내쉬면서 올려주세요. 자, 다리를 더 천장으로 편다는 느낌으로 힘을 밀어주셔야 손바닥이 딸려가면서 굽은 어깨랑 가슴 앞쪽이 더 많이 열려지고요. 복부랑 고관절 앞쪽 팬티라인 그리고 허벅지 앞쪽까지 팽팽해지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셋, 둘, 엉덩이 힘 계속 유지하면서 하나, 좋아요. 다시 천천히 내려주시고 손발 풀어주시고요. 이제 마무리는 등을 대고 누워서 몇 동작 하고 마치실 거예요. 자, 등 바닥으로 돌려주시고요. 다리 뒤가 많이 굳어 계신 분은 반대쪽 다리 세워주시면 되고요. 괜찮으신 분은 다리를 펴주실 거예요. 자, 왼쪽 다리를 먼저 들어 올려서 양손으로 다리 뒤에 내 두 손이 닿는 위치를 찾아서 잡아주시고 무릎이 최대한 편 상태에서 발끝을 당겨서 뒤꿈치를 계속 밀어주실게요. 뒷다리가 찌릿한 느낌이나 시원한 느낌이 드는지 체크하시고 아주 유연하신 분은 팔꿈치를 구부리셔서 내 복부 쪽으로 다리를 더 깊숙하게 가지고 오세요. 오른 다리, 바닥인 다리가 너무 뜨지 않게 같이 눌러주셔야 돼요. 유지하기 하나, 둘, 셋. 무릎이 점점점 힘 풀려서 구부려지지 않게 계속 뒤꿈치 밀어내시고요. 입으로 내쉬면서 어깨가 자꾸 긴장이 올라가거나 턱이 들리지 않게 내쉬는 숨에 턱을 좀 더 후 뒤통수 눌러주시면서 어깨도 같이 바닥에 계속 눌러주실게요. 한 번 더. 좋아요. 그대로 다리 접고 내리실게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두 손이 닿는 위치에 오른 다리 뒤쪽을 잡아주시고요. 무릎이 펴지도록 앞쪽 허벅지 힘이 들어가 있어야 뒤쪽이 더 늘어나고 스트레칭이 돼요. 발 뒤꿈치로 천장을 밀어내면서 발목도 꺾어주시고요. 숨 쉬면서 계속해서 늘려주실게요. 하나, 둘. 저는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 다리가 지금 좀 더 각도가 잘 내려오지 않네요. 양쪽 비교해 주시고 항상 마찬가지로 안 되는 쪽, 더 불편한 쪽을 한 번씩 더 꼭 풀어주실게요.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너무 정상 범위보다 뒤쪽 허벅지가 많이 짧아져 있고 수축돼 있으시면 엉덩이 골반을 밑으로 잡아 내리기 때문에 엉덩이도 더 많이 쳐줄 수 있고 골반이 짝짝이 되기가 쉬워져요. 다리 근육들은 항상 유연할 수 있게 매일같이 스트레칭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대로 다리 접어서 다시 내려주실게요. 자, 이제는 두 다리를 구부려 주신 상태에서 발바닥끼리 마주보게 붙여 누운 상태에서 나비 자세, 골반과 허벅지 안쪽 긴장이 풀어질 수 있게 툭 떨궈주시면 돼요. 편하게 호흡하시면서 내 골반 긴장을 더 풀어주실게요. 하나, 둘, 더 많이 이완시키는 동작에서는 내 호흡에 더 집중을 해주세요. 셋, 코로 숨을 마실 때 어깨랑 승모근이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는 항상 내려놓은 상태에서 갈비뼈하고 등이 부풀어질 수 있게 숨을 가득 마셔주세요. 다시 내쉴 때는 더 아래로 가라앉듯이 후 눌러주실게요. 천천히 두 다리를 모아주시고요. 이제 두 무릎 구부려서 양손으로 다리 뒤쪽을 잡고 그대로 말아서 올라오실 거예요. 자, 마무리 척추 마사지 동작을 10번 구르기 하시고 끝낼게요. 자, 시작. 마시면서 구르고 내쉴 때 올라오고요. 올라갈 때 중심이 아직 잘 안 잡히시는 분들은 그냥 발가락을 바닥에 터치하셔도 괜찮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등이 시원해진 느낌으로 아홉, 열. 그대로 올라오실게요. 네, 어떠셨어요? 오늘 이렇게 해서 전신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동작들을 몇 가지 해보셨는데요. 하고 나시면 무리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굉장히 몸이 시원하신 느낌이 많이 오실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운동으로 만나볼게요.